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앞이 핑 돌고 중심을 못 잡겠다고요? 혹시 이 증상 단순한 피로나 빈혈이 아니란 거 알고 계셨나요? 이럴 때 의심해봐야 할 질환, 바로 기립성 저혈압입니다. 일어설 때 혈압이 갑자기 떨어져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지면서 어지럼증, 구역질, 심하면 실신까지 일어날 수 있죠. 왜 생길까요? 수분 부족, 다이어트로 인한 근육량 감소, 더운 날씨, 음주 혹은 혈압약 복용 등. 예방법은 무엇일까요? 천천히 일어나기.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위험해요. 물 충분히 마시기. 하루 8잔 이상은 기본. 하체 운동 필수. 스쿼트, 런지, 계단 오르기 추천. 아침 루틴 만들기. 기상 후 스트레칭, 물 한 잔. 그리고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압박 스타킹이나 약물 치료도 의사와 상담해보세요. 아침마다 어지럽다면 오늘부터 루틴을 바꿔보세요. 혹시 이런 증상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? 댓글로 경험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